이게 뭐예요?
그냥 홍어야.
맛있는 부위예요.
홍어 맛있는 부위? 요게? 맛있는 부위 하지 마시고 어느 부위인지 말씀해 주시면. 혹시 홍어 날개 부위?
날개 부위.
네.
그 중에서 맛있어요.
예.
본 메뉴 나오기 전에 기다리는 동안 드시라고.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자, 이게 이제, 예, 홍어, 자, 홍어 날개 부분이라고 합니다. 아, 정말, 예, 뭐야, 이게. 나오기 전에, 홍어, 어, 본 메뉴 나오기 전에, 예, 날개. 아, 요거부터 먹으라고 하네요. 예, 사장님이 서비스를 주시는 겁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아, 여기가, 여기가 어딥니까? 금어리? 금어리? 고림동? 아, 여기 이제 용인의 처인구, 어, 고림동, 음, 고림동의 금어리라고 하는 곳에 있는, 어, 홍어 삼합집, 바로 해원이라는 곳입니다. 해원이라는 곳이 왔습니다. 네, 분위기 좋고요. 네. 한번 사장님이 서비스로, 주시, 서비스로 주시는 날개 부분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오돌오돌. 어우, 오돌오돌 맛있습니다. 네. 미나리 좋네요. 네. 아, 음, 안에 내부가 아주 깔끔하게 약간 지금 일식, 일식처럼 해가지고, 어, 발이 쳐져 있기도 하고, 테이블은 지금 사 인 기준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예, 테이블이 지금 다섯 개가, 어, 사 인 기준으로 들어와 있고요. 어, 다섯 명이 있, 앉을 수 있게끔, 예, 작은 동그란 의자도 이렇게, 어, 다 놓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섯 명 정도로 앉을 수 있다. 뭐 또는 뭐 의자 두 개 하면 일곱 명, 여섯 명까지도 앉을 수도 있겠네요. 좀 뭐 낑겨 앉으면 뭐 한 의자에 지금 요렇게 남자는 크게 지금 한 두 명 정도만 앉을 수 있겠습니다. 어, 좀 작은 아이들이 오면은 한 세 명까지도 앉을 수 있겠지만, 네, 그래도, 어, 두 명, 두 명, 그 다음에 작은 의자 한 개 해서 다섯 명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모기가 들어오기 때문에 요렇게, 어, 발을 쳐놓고 바람 불어넣고요. 안에 쾌적하게 생각보다, 어, 조금, 음, 시골 분위기스러운 곳이긴 하지만 안에 벌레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만큼 지금 안에 어, 벌레를 못 들어오게끔 잘 정리했겠고요. 그 다음에 제 뒤에 보이는 지금 사장님의 컨셉이죠. 그냥 식물을 아주 예쁘게 잘 키워놨습니다. 어, 요것만 보더라도 지금, 어, 가게 분위기가 어떤 홍어를 먹는 술집이라는 분위기보다는, 어, 아주 분위기 좋은 카페 이렇게 느낄 만큼, 예, 분위기 좋고요. 음악도 지금 보면은 막, 어, 정신 사나운 그런 노래가 나온 게 아니고 칠공팔공이라든지 어, 그런 노래가 지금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 왼쪽 편에는 지금 어항도 이렇게, 어, 있고요. 보통 여기다가 또 테이블을 하-, 하나 만들 수도 있는데 여기 어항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예, 아, 드디어 나왔습니다. 자, 어,
이거 한번 이렇게 찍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아유, 가만히 있어봐. 어. 자, 지금 비주얼이 보세요. 야, 이게 지금, 예, 이게 홍어. 이게 뭐죠?
삼겹살.
삼겹살을 수육한 거.
수육입니다. 예.
예, 삼합인데 한 개는 뭐야?
예, 김치입니다.
김치.
묵은 김치, 묵은 김치.
김치가 세 개 중이야? 원래 묵은지 아닌 거 아니었나?
요거 막 홍탁에 이제 저기가 막걸리가 들어가.
아, 막걸리가 홍탁이구나. 그래서 무, 묵은지까지, 묵은 씻은 거.
홍, 홍어하고 이제 탁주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삼합. 자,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김치를, 김치를 깝니다.
내리고.
깝니다.
김치를 깔아야 되는데, 아, 김치가 지금 조각조각 <laughs> 나셔서 김치를, 예. 그 다음에, 예, 수육, 수육 깝니다.
참, 이거 저거 찍어 먹어야 되는데?
뭘.
그 다음에
이거 뭘 이거 찍어요?
홍어.
아니, 원래 저거 찍어 먹어야 되는데?
예. 아, 홍어. <laughs> 어, 향기가 죽입니다. 예. 홍어.
저거 찍어 먹어야 되는데.
그 다음에, 예, 마늘, 마늘.
사장님! 접시 하나만 줘. 초, 초장 접시 하나 주세요.
자, 마늘, 된장에, 예. 예. 그 다음에, 우리는 정구지. 예. <laughs> 우리, 우리 지방은 정구지. 예. 부추라고 하죠. 그죠?
그게, 그게 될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자.
아, 접시가 안 왔네.
예.
저거 서빙 서둘러서.
<laughs> 서빙, 서빙, 서빙.
어.
자, 이렇게 싸서, 네. 한 입에 쏙. 네, 맛있겠죠?
음, 고추랑도 같이 넣어가지고 마늘도 마늘도 같이 넣고.
맛있죠?
맛있어?
어, 괜찮아. 아.
음, 이 홍어가, 어, 전라도에서 완전히 삭힌, 음, 그런 홍어는 정말 먹기 힘듭니다. 와서 원산지에서 먹으면 정말 딱 나오는 순간의 향기가 코와 온 얼굴을 감싸고 도는데, 보통 이제 우리 경기도 지방의 홍어는 좀 덜 삭힌 거예요.
맛있다.
그래서 쉽게, 어, 사람들이 먹을 수 있죠. 지금도 입안에서 먹었는데
맛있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홍어가 팍 삭은 게 아니고 중간 정도,
아, 맛있다.
일반인들이 쉽게 먹을 수 있게끔, 네, 그 정도 삭힌 정도의 홍어예요.
원래 이건 막걸리랑 먹지 않나요?
음, 막걸리 마늘이랑 같이 싸서
아버지 막걸리랑 맨날 드시죠.
네, 오.
아, 진짜 맛있다.
와, 탁월한 선택이다.
음, 다 먹으니까 서서히 이제 목구멍에서부터 코로 이 홍어 향이, 알싸한 향이 싹 올라옵니다, 지금.
와.
어, 이게 이제 홍어찜. 아주 강도가 셉니다. 홍어찜. 아, 그죠?
맛있네.
진짜 세 이거.
자, 홍어찜.
아니야, 아주 안 써.
홍어찜.
<laughs> 근데 맛있어.
어디다가 찍어 먹어?
<laughs>
음,
예.
와.
대박. <laughs>
어, 맛있어.
아,
아니, 많이 안 쓴 것 같은데.
아, 이게, 음, 그, 전라도에서 먹었던 완전히 삭힌 그런 맛이 아니기 때문에 먹을만 해요. 음. 근데, 어, 이걸 처음 먹어보는 사람은 굉장히, 어, 이 좀 힘든 맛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처음 먹는 사람은 조금 이 삼합부터 먼저 드시고, 어, 그 향을, 향을 느낀 다음에,
음, 맛있어.
완전 소화되는 느낌이야, 막. 와.
그 이 삼합의 향을 느낀 다음에 찜을 먹는 게 좋습니다. 음, 찜은 조금 더 이, 어, 삼합보다는 조금 더 강도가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하시고. 근데 이제 입안에서 감도는 그게, 어, 못 먹겠다는 게 아니고요. 아, 이, 이, 이 느낌은 뭐지? 이런 느낌 있잖아요. 아, 이건 뭐지? 어, 그러면서 지금 앞에 친구는 소화가 된다는 느낌이라고 말을 했거든요. 예. 음, 그런 느낌, 자기만의 느낌이 있어요. 한번. 어, 이렇게 이 맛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예, 맛은 말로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와서 직접 먹어봐라. 예, 이게 이제, 어, 홍어의 맛이 되겠죠. 뭐 우리나라 사람 치고 홍어 안 먹어본 사람이 없다고 하는데 의외로 홍어 안 먹어본 사람이 진짜 많습니다.
음.
예, 이제 그렇게 하시고 한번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따뜻, 따뜻해야 할 때가 더 이렇게 톡 쏘는 맛이 강하다고 하는데, 식어버리면 전은 맛이 없으니까 직접 이제, 어, 전을 구우면서, 어, 해라. 음, 제가 생각할 때는 사장님이 일을 하기 싫어서 우리 보고 전을 <clears throat> 구우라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음. 근데 그게 맞다고 하니까 한번 전도 이따가 먹어보고. 홍어 코는 안 먹을 거예요. 홍어 코는 안 먹고. 홍어 애 나오나 오늘? 홍어, 홍어 애도 오늘 못 먹습니다. 어, 단가가 워낙 세기 때문에.
아니, 나올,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음, 나올 것 같다, 안 나올 것 같다, 뭐 전혀 지금 얘기는 없습니다. 네.
이거.
음.
서비스 서비스.
여기는 코스가 아니기 때문에 시켜 나오는 거잖아요. 일단 물어봐야겠다. 오면 물어봐야겠다.
서비스.
뭐?
이것도 이것도 아니잖아요.
아, 이거 서비스 준 거야?
서비스 준 거야.
어.
음.
이야, 오늘 촬영한다고 이, 어, 찜을 서비스로 주신 거예요.
근데
이야.
힘이 점심 메뉴가 삼만 오천 원이에요.
어. 찜이 삼만 오천 원이라고?
네.
홍어, 어, 홍어찜이 지금 삼만 오천 원짜리예요.
네. 요거는 서비스로 지금 많이 주지는 않아.
삼만 오천 원짜리를 갖다가
아니 삼만 오천 원 안 되는데 이거는.
삼만 오천 원 중에서 일부분이지.
한 오천 원이죠, 오천 원.
한 오천 원 정도, 한 오천 원 정도의 양을 갖다가 서비스로 주신 거예요.
오천 원, 오천 원.
뭐야? 아, 큰일 날 뻔했다.
음, 진짜
너무 맛있다.
앞에 앉아있는 이 친구는 계속 홍어찜을 먹고 음, 계속 이런 감탄사를 연발하고 있습니다.
진짜 맛있어.
홍어 잡으러 가야겠다 이제.
아, 드디어 이제 홍어를 잡으러 가겠다는 막말을 하고 있는 친구가 앞에 있네요.
잡아서 구장 사물함에다가.
삭혀?
<laughs>
여기 여기 옆에 있는 뼈도 되게 맛있어요.
뭐예요?
뼈, 뼈, 뼈.
오도독 오도독?
음, 음, 음.
아,
뼈가 더 맛있어.
아, 뼈까지 씹어먹는, 아, 내 옆에 이, 어, 형 한 분은 참 진짜, 음? 이 홍어가 좀 약하다고 얘기하는데 요 정도 딱 좋습니다. 일반인들에게 딱 좋아요.
딱 좋아, 딱.
예. 물론 조금 더 세도 돼요. 조금 더 세도 되는데, 예. 이 간이나 이런 데 이 부담이 안 갈 정도, 어, 좋습니다.
뼈, 뼈가 맛있어.
있네. 음.
빼고 나머지 드시면 돼요. 딱 발라, 발라서 쏙.
이 뼈까지, 어! <laughs> 어! 어! 음. 야, 이거, 이 부위 죽인다, 이거. 응?
되게 맛있어요.
어우, 이 뼈까지 이게, 오.
또 내가 먹어야겠다.
아, 진짜 맛있다. 아.
야, 이 맛에, 응?
내가 먹어야겠다.
음, 맛있다니까? 자.
그 외국인들이, 어, 이 홍어를 먹고 놀라는 그 기분 아시겠죠, 그죠? 야, 자, 이제 홍어가 딱 두 마리밖에 안 남았어요.
다 먹어야 돼.
회가 두 개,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어디로, 어디로, 어디로.
아, 또는, 어, 용인시에 산다라면, 어, 처인구 고림동에 있는 해원, 은혜할 때 해자입니다. 해원을 오셔가지고 꼭 여기서 맛보시고요. 뭐 홍어집은 아주 뭐 여러 군데 있으니까, 어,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이 톡 쏘는, 그리고 이 축농증이나 비염 있는 분들 꼭 오셔가지고 홍어를 맛보시기 바랍니다. 아, 이 비염도 없지만 코가 지금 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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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뚫려요. 뽕 이렇게. 아, 좋습니다. 맛있는 홍어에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말하느라 많이 못 먹었잖아. 먹어.
음, 오케이.
요거, 요거, 요것도 딱 한 잔짜리다.
어, 마, 마지막 이거 한 개 남았습니다.
와.
이거 갖다가 이게 옆에, 어, 형이, 어, 예, 말한다고 별로 못 먹었다고 저를 먹으라고 하네요.
사장님, 우리 다 먹었어요.
참 훈훈한 사회입니다, 진짜. 예?
네, 전 준비해 주세요.
아니면 동그랗게 동그랗게 몇 개를 구울 거야.
제 마음대로 할 거예요.
음, 똥 하나씩 하나씩 먹어. 하나씩 하나씩.
근데 형님 봐봐.
예.
그 저기 통영 갔을 때 내가 적었는데.
음. 그거 가리면 안 되지.
맞아. 어, 이제 이렇게, 음, 전을 이제 이렇게 가지고 나왔어요. 예, 앞 옆에 치워주시고요. 네, 옆에, 옆에 놔주시고요. 여기다가. 어, 이렇게 이제 기름을, 음, 둘러야 되겠죠. 어, 전을 구울 때는 아무래도 절대 우리 집에 있는 여자에게 맡기지 마세요. 밖에 나오면, 어, 아빠가 굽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한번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것도 찍어볼까?
자, 아, 지금, 어, 홍어, 어, 홍어, 예, 전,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음, 사진으로도 이렇게 올라갑니다. 사진으로 올라가는 거 보시고요.
사장님, 저희 탕 작은 거 하나만 해주세요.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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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예.
기다려봐.
아, 만 원짜리 뚝배기? 네, 뚝배기 해주세요.
기다려, 기다려.
왔으니까 맛은 다 봐야죠.
아, 됐어, 됐어.
불 줄여야 돼요, 형님. 너무 세.
음, 둘.
됐어, 됐어.
어, 지금 화면상으로는 지금 굽는 게 잘 안 보이지만 사진으로는 지금, 예, 굽는 게 아마 사진으로 올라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홍어가 홍어 전으로 지금, 음, 굽고 있는 장면입니다.
조금 불 세게 해도 될 것 같아요.
불 조금 더 세게 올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이게 홍어는 지금 삭힌 거거든요. 예, 삭힌 것은 온도가 차가우냐 온도가 올라가느냐. 그래서 삭힌 것은 온도가 차가우면 조금, 조금 덜, 어, 이게 쏘죠. 그런데 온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게 코를 쏘는 향, 향이 더 크, 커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세 번째가 바로 이게 전으로 먹는 거 또는 튀김으로 먹는 거죠. 왜냐면 온도 올렸으니까. 근데 식어버리면 안 되겠죠, 그죠? 그래서 직접 이렇게, 직접 이렇게, 어, 바로 앞에서 구워서 바로바로 먹는, 예. 그러니까 일식으로 말하면 바로 회를 떠서, 어, 바로 앞에서 먹는, 예, 그런 상황이 되겠죠. 어, 음, 평상시에 이렇게 뭐 먹방이나 맛집 소개를 많이 했지만, 야, 이렇게, 어, 직접, 어, 요리하는 것을 하면서 이게 찍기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네. 어, 지금 튀기, 어, 전을 굽고 있는데요. 지금, 음, 전의 이 향기와, 근데 홍어 향은 전혀 안 나요. 지금 전을 굽고 있는데 당연히 이제 지금, 어, 튀김의 향기가 나지 홍어 향은 전혀 나지 않습니다.
불 좀 줄여야 돼요.
예, 줄이겠습니다.
맛있겠다.
아, 지금 비주얼이, 어, 요걸 직접 이제 한번 촬영, 촬영 화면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요렇게, 어, 비주얼이 일반 전을 굽는 것과 같죠. 어, 같은데 이제, 어, 중요한 거는 지금 홍어전을, 어, 붙이고 있다는 부분이 핵심이죠. 어, 홍어전은, 어, 집에서 잘 먹기 힘들죠. 음, 특히나 경기도 지방에서는 홍어 자체가 별미의 음식이기 때문에, 어, 잘 먹지 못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지금 조금 평상시에 전을 좀 구워 보신 분이 전을 구워야, 어, 잘 구울 수 있습니다. 예, 평상시에 전을 잘 굽지 않는 분이, 어, 하다가는 타거나, 예, 그렇게 되겠죠. 자, 비주얼 보셨겠죠? 자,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 앞에 있는 사람도 지금 웃고만 있는데요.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당연히 뜨겁겠죠, 그죠? 예.
간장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냄, 냄새 진짜 맛있는데.
오.
우와! <laughs> 이거, 음,
내가, 내가 이거 먹어봐서 알지.
딱 얘 근데.
음,
맛있어요?
맛있어.
아, 나 못 먹을 것 같아.
아니, 먹어봐.
우와,
아, 아 조금씩 먹어봐, 조금씩.
진짜 이거에 이런 맛하고 틀려.
음,
되게 고소해.
정말, 음, 내 맛은 앞에서 봤던 홍어회나 <clears throat>
아, 괜찮아.
아, 홍어찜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먹, 아, 괜찮아, 먹어보니까.
그냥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 이 바이킹을 타다가 그냥 뚝 떨어지는 거 타는 그런 느낌이에요.
형 반대만. 내가 못 먹을 것 같아.
그냥 훅! <coughs> 예.
아, 간장 소스.
간장 있어야 돼, 간장 있어야 돼.
뭐, 예, 간장 소스가 나왔습니다.
간장 소스.
네. 그냥 이 홍어전은, 음, 그냥 훅!
사장님, 뭐, 뭐, 요즘 또 애나 뭐 형 없어요, 먹을 만한 거.
훅!
미쳤어.
홍어전. 아, 강도 셉니다. 네. 홍어전을 잘 못 먹는 사람들은,
어떻게 먹을 수? 이거 빨리.
야, 홍어전, 예, 강도 좋습니다.
난, 나 회가 좋다.
와.
음!
그래서 이 맛, 이 맛, 이 맛 때문에 직접 가서 먹으라는 거예요. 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안
우와.
형 일단 먼저 가요.
쓰거든. 아. 아.
음.
내, 내일 트름 해가지고 홍어 냄새 나는 거 같아.
아니, 아까보다 더 세요. 우와, 이거는.
형님, 형님 이것 때문에 직접, 직접 해서 먹, 해서 먹으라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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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까 처음 구웠을 때의 홍어전의 그 입안에서 도는
와.
그냥 뭐라고 해야 될까요? 저 정도 나이가 되면, 어, 운동해 보신 분들 대학교 때 알죠, 그죠? 그 최루탄을 던진 그 기분, 최루탄 맞은 기분, 입안에서 최루탄이 터졌다고 지금 입안이 장난 아니에요, 지금. 그 다음에 목구멍, 여기서 목, 목구멍 끝에서 코하고 뇌까지 지금 최루탄이 터졌어요, 지금. 와. 그 다음에 그, 이, 어, 이 불바다 화염, 화염을 한번 맞은 듯한 느낌이에요. 아, 이거
와.
세다. 이거 반반씩 먹어야 되겠다.
어, 평생 느껴보지 못한 맛을 느끼고 싶다. 홍어전입니다. 예, 홍어전. 홍어회, 예, 보다 강도는 곱하기 십이에요. 곱하기 십. 예. 홍어전을 드셔보시고 뜨거울 때 드셔보시고 까지 먹으려고 했지만 홍어애는 국산이 와야 되거든요. 근데 오늘 국산이 안 들어와서 어, 홍어애는 먹지를 못하겠습니다. 아, 참 홍어애까지 먹었으면 아주 좋은 캐, 어, 거였는데 홍어애를 먹지 못해서 안타깝지만, 자, 오늘 홍어의 음, 예, 모든 걸 다 먹어봤는데 정말 이
이거 안 먹었으면
좀 약하게 갈 뻔했어.
그 꼭 오시면요, 어, 삼합, 삼합을 드시고 그 다음에 이제 홍어전까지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홍어탕 찍어 먹.
네, 어, 영욱쌤을 사랑해주신 유튜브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어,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용어, 요거는, 요거는 홍어 코, 요거는 홍어 볼살, 요거는
코, 볼살. 그거는 어,
딱딱한 부분.
홍어 코, 요것도 홍어 코, 요것도 코인데 이 코랑 이 코랑 뭐가 달라요?
코, 코, 코뼈, 코뼈,
아, 코뼈. 아, 홍어 코, 홍어 코뼈, 홍어 볼살.
코, 어, 볼살.
이야, 이거 서비스예요. 이게 대박이에요.
음, 음,
아, 진짜.
어, 코.
이 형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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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줘 여기.
자, 요게 이제, 요게 홍어 코예요. 자, 요게 홍어 코입니다.
초장에 찍어서.
홍어 코.
아,
아,
나는 홍어 저기를 먹어보겠어.
홍어 코. 형님, 이 홍어 코가 무슨 맛이에요?
음, 질긴 맛?
질긴 맛?
아, 맛있죠.
<laughs> 홍어 코가 약간 질기다고 하는데요.
이게 무슨 자리야?
한번 어디 찍어요? 간장에?
아,
초장에.
초장에. 홍어코는 초장에. 초장에.
저는 코뼈.
네, 홍어코를 초장에 찍어서 이렇게. 네.
맛있어.
음, 음,
맛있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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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랑 또 맛이 더 틀리죠?
이거 뭐야 이거?
아, 맛있다.
음, 야, 홍어코. 음,
아, 맛있다. 진짜 맛있다. 형님 이걸 만약 구워 먹으면 끝내주는 거야.
음, 질기면서, 이 질긴데 계속 오돌오돌 씹혀요.
음, 어, 계속 먹어.
음, 맛 맛있는 거야.
아니, 코, 코뼈, 코뼈.
오돌오돌 씹을수록 계속 알싸한 맛이 씹는 그 부분에 이 혀를 계속 마취를 시켜요.
코뼈 먹어봐.
혀를 마취를 계속 시킵니다. 음.
맛있죠?
아니, 계속 올라와.
음.
지금 코 엄청 맛있어요.
저는 코가 저 코뼈를 먹어봐.
와.
이거?
어.
음,
음.
계속 씹어야 돼.
이 소리를, 예, 오돌오돌 씹히는 소리를 못 들려드려서 죄송한데요.
계속 씹어.
아, 굉장히 지금 이 쎄한 느낌이 있죠, 그죠? 네, 그런 느낌이에요. 그 다음에 홍어, 요게, 요게 코뼈.
음, 코뼈, 코뼈 저쪽 음, 계속 씹어야 돼.
어. 자, 요게 홍어 코뼈, 코뼈.
아,
어, 볼살 한번 먹어볼까?
자, 홍어 코, 코뼈예요.
볼살 한번 먹어봐라, 볼살.
음, 아,
볼살.
아,
코뼈는 말 그대로 이게, 음, 약간 물렁뼈의 씹는 느낌이에요.
전이 이거다.
음,
맛있네.
요거는 그냥 질기지 않고 물렁뼈 씹듯이 그냥 오독오독 씹어서 그냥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야, 요거.
요거는, 요거는 그냥 그렇고.
음. 그 다음에 요게 홍어 볼살이죠.
볼살.
음.
아, 맛있다.
홍어 볼이 굉장히 두터워요.
음,
예, 홍어 볼살이에요. 홍어 볼살. 예.
네.
근데 볼살이니까 조금 부드럽겠죠, 그죠? 느낌상. 음. 음. 요거는, 요거는 광어회,
이거, 이거 찍었어요? 전? 전.
올라가 있잖아.
우럭회, 우럭회.
음,
우럭이나 광어나, 예, 그런, 음, 살을 넘는 느낌인데, 역시 홍어의 그 톡 쏘는 맛이
와, 봐봐요.
봤어.
나?
느껴짐이 와요.
현재 거?
음.
지금 그거 막 엄청 올렸어요.
예.
음,
아. 음.
아까 본 거야. 음, 내가 올린 거야.
오, 요거, 요거 쏩니다. 요거 쏘야. 음.
나랑 선재랑 같이.
음, 요거 좋습니다. 아. 자, 이게 지금, 어, 홍어, 홍어의 부분, 홍어 부분은 다 먹은 것 같아요. 홍어 애를 제외하고는.
그러니까.
정말 여러분들이 이게 홍어가 버릴 게 없다라는 게 느낌이 오죠, 그죠? 홍어는 정말 버릴 게 없습니다. 어, 홍어 맛있게, 아, 이 차전인데요. 홍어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제 얼굴 지금 보이시죠? 이 기쁜 행복한 느낌. 여러분들 홍어 드셔보세요.
아, 국산 염소 거라.
아, 자, 이제, 어, 마지막으로 먹는 홍어 애탕이에요.
아,
이거는 얘는 나와야 수입이니까.
예. 예, 그쵸.
아,
애탕은 계속 나와.
네, 맞습니다. 사장님이 지금, 어, 애탕인데요. 음, 당연히 국내산은 홍어 애를, 어, 바로 먹을 수 있지만 수입산이기 때문에 바로 못 먹죠.
선생님 그거 올린 거 그거잖아요. 그거 쉽지 않은데.
그래서 탕으로 먹을 수밖에 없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오늘 국내산에 안 들어왔기 때문에 홍어 애를 그 자체를 먹을 수 없는 그런 아쉬움이 컸죠.
자, 하지만 이제 그런 아쉬움은 뒤로 한 채 뭔가 아쉬워야 한다는 그 느낌 아시죠, 그죠? 네.
아, 그거 진짜 맛있다.
한 가지 아쉬울 때 더 큰 그리움이 있다. 아, 그런 느낌이죠.
다음에 불러 가야겠다.
자, 오늘 정말 맛있게 마지막으로 홍어 애탕을 먹으면서 네, 마지막을 장식하고자 합니다.
아,
오늘 회원에서 어, 정말 맛있게 먹고 갑니다.
재호, 재호가 막,
음,
네?
재호, 재호.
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 어, 많이 와서 네, 회원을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모르죠. 목욕장, 목욕장 모르죠.
이상입니다. 네. 아.